스님토토 11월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모두 고생하셨고 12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애틀랜타 대 오클라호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애틀은 덴버 전에서 트레이 영이 결장했음에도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다. 머레이가 리딩과 득점을 모두 책임지며 요키치가 분전한 덴버를 제압했다. 맥밀란 감독과 다소 불편한 관계를 유지 중인 트레이 영은 한 경기 휴식을 뒤로하고 이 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장기 결장이 예상되는 존 콜린스를 비롯해 벤치 득점원인 저스틴 할러데이가 이 경기에 나설 수 없다. 오클은 미네 원정에서 승리하며 시즌 10승 고지를 밟았다. 한 경기를 엉덩이 부상으로 빠졌던 알렉산더가 돌아와 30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 벤치에서는 윌리엄스가 최고의 활약을 했다. 홈그렌이 시즌 전 프로암 대회에서 부상을 당하며 시즌 아웃됐기에 다소 전망이 어두웠지만 알렉산더와 도트, 조시 기디 등 주전 구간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선전 중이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감독과 불화 문제가 있긴 했지만 에이스 트레이 영이 이 경기에 정상적으로 나서기에 영과 머레이 듀오가 알렉산더와의 화력 대결에서 앞설 수 있다. 또 콜린스의 결장이 있다 해도 오클은 골밑에서 득점할 확실한 자원이 없는 팀이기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금일 조합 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